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 협찬이기는 합니다. 첼시 이제 국내 이제 공식 서포터즈에서 이 멤버십 패키지를 이제 협찬해 주셨는데 홍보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게 있었어요. 근데 매진입니다. <laughs> 그래서 맡겨주신 분하고 저도 서로 매진이면은 광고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매진이 다 팔렸어. 그러니까 굳이 내가 광고를 하지 않아도 다 팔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그냥 리뷰만 해달라고 하셨어요. 난 이거 뺏어갈까봐 걱정했거든요. <laughs> 뺏어가면 안 되잖아. 뺏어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했는데 그런 걱정은 없다라는 거. 근데 나는 이게 나중에 이제 내년 되고 혹은 이런 패키지를 조금 할 거예요. 이제 여기서 원래 단체 관람도 하시고 뭐 이런 식으로 행사를 되게 많이 해요. 공식 서포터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처음 얘기가 딱 들어왔을 때, 얘기를 들어봤을 때 공식 서포터즈라는 느낌보다는 한국 내에 공식 서포터즈가 있는지 정확하게 몰랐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팬카페 같은 것이겠지. 그러면서 홍보를 맡긴 거겠지. 왜냐면 저를 알고 있다라는 것도 좀 놀랐으니까. 100, 500, 1000이 있는데 1000이 되면은 이제 행사할 때나 이럴 때 선수들이 오기도 하는 등 이 구단에서 인지를 해서 적극적으로 밀어준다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국내에서 팬들이 좀 늘어나길 바라고 좀 이제 국내 행사가 늘어나길 바란다 그러면 여기 첼시 공식 이 서포터즈를 한번 관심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까볼까요? 아, 이걸 주더라고. 이거면 끝난 거 아니야? 야, 이걸 주더라고. <laughs> 나는 벌써 여기서 마음에 들었어요. 난 벌써 여기서 마음에 들었어. 난 벌써 여기서 마음에 들었어요. 27,000원이래요. 그리고 매진입니다. <laughs> 봤지? 전지현 씨도 못한 거예요. 광고 하기 전에 광고 완판하는 사람 봤어? 나밖에 없어요. <laughs> 나밖에 없어. 이게 맞나 싶어요. 이게 맞나 싶어. 네. 네, 그리고 박스는 요런 모습입니다. 박스도 굉장히 이뻐요. 자, 까볼까요? 자, 이걸 까면 일단 이 멤버십 카드를 줍니다. 첼시 대한민국 공식 서포터즈 클럽의 멤버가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요런 게 오고, 원래는 이제 본인 이름으로 되는데, 또 이분들이 센스가 있어.
안크로 박아주셨습니다. 안크로 박아주셨어요. 야, 요런 거, 어? 또 요런 센스가 있으셔. 아, 그러니까 나를 안다는 거지. <laughs> 아이, 뭐, 아이, 내 자랑 같아서 안 할라 그랬는데, 내 자랑 같아서 안 할라 그랬는데, 그렇다는 거. 그리고 저 이거 깃발. 아, 요거 지금 까는 겁니다. 지금 까는 거예요. 깃발을, 이게 탁상용 깃발인 것 같거든요. 지금 느낌상. 아. 오! 오, 근데 이쁜데? <laughs> 잠깐만요. 오, 이쁜데 생각보다? 자, 요런 식입니다. 아, 요런 식이에요. 오, 근데 이쁜데요, 이건? 이게 진짜 금은 아니겠. 그럼 공짜로 받으신 건가요? 에이, 공짜로 받다뇨. 그럼요. 자, 이건 뭘까요? 이것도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형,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는 알아. <laughs> 그 정도는 알아. 오! 오, 그림이네. 혹시 그림 필요하시면 얘기해주세요. 그림 필요하면 얘기해주세요. 오, 그림. 오. 이게 5번 조르지뉴 캉테. 아스필리쿠에타인 것 같죠? 2번인 거 보니까. 뤼디거가 2번이고 20 몇 번 이제 이렇게 된 것 같죠? 아, 이걸 내가 이게 꼭 팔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없으니까 마음이 너무 편하다. <laughs> 네. 네, 또 이건 랜덤인 것 같아요. 아스필리쿠에타가 있으면 됐습니다. 생각보다 많네. 멤버십 가입하면 뭘 주네? 이건 뭐죠? 저 지금 처음 까보는 거라서 그래. 저도 봐야 돼요. 이거. <laughs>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제 글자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올 시즌 가능할까? 이 단어 올 시즌 사수하는 거 가능할까요? 요런 원래 부수적인 게 좀 있어 줘야죠. 아, 요런 거.
첼시 멤버십은 뭘 주는데 왜 안크티비 멤버십은 아무것도 안 주나요?
아, 스티커네. 그러고 보니까 스티커네요, 진짜. 아, 이거 뭐 스티커입니다. 스티커요. 아, 스티커네. 아, 좋습니다. 아, 지금 절대, 절대 제가 이거에 실망한 건 아니고, 에이, 또, 이제 안크 누가 봐도 실망했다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아이, 나 스티커 너무 좋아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스티커입니다. <laughs> 아니, 왜? 아, 나 스티커 너무 좋아해. 아, 그렇지. 난 알고 있었어. 스티커 좋죠. 아, 좋아. 또 이거 단체 관람할 때 이런 거 또 하나 딱 메고 가줘야 그냥, 아, 메고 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불러주신다면, 아, <laughs> 물론 불러주신다면이겠죠. 안 불러주면은 헛꿈 꾸는 거고요. 자, 이거 목에 메고 할게요. 좋습니다. 아, 이쁜데 뭐. 이거 기념 메달, 기념 메달. 이거 우리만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이거 까서 보여드릴게요.
아, 영롱하지 않습니까? 뒤에는 이제 빅이어 달려있고 목걸이에 줄이 짧아 보여요. 아이, 넉넉해. 이건 뭘까요? 이게 가장 큽니다. 이게 가장 커요. 오, 잠깐만. <laughs> 야, 오, 잠깐만요. 잠깐만. 오, 이건 진짜, 다 마음에 드는데? 다 마음에 드는데, 이게 진짜 마음에 드네요. 네, 다 마음에 드는데. 네.
안크님 기념 메달 초콜릿인 줄 알고 옆에 살살 까보지 마세요. 초콜릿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가 뭔가 했거든요. 저는 여기 숫자가 적혀 있는데, 500이라는 숫자가 뭔가 했더니 이게 티어예요, 티어. 이제 서포터즈로서는 두 번째로 높은 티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빨리 1000이죠. 다음 티어가 1000인데 빨리 1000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뒤에 걸어놔야겠다. <laughs> 근데 어디서 팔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는데, 이제는 전량 매진됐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파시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다음 기회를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건 탁상용. 이건 진짜 이쁜데? 요건 이쁘지 않아요? 요렇게? 요게 약간 조금만 빳빳해주고 요렇게만 버텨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요렇게 약간 조금 아쉽네요.
공식 서포터즈 티어는 500이고 롤 티어는 욕먹고 접어서 티어 측정 불가입니다.
다음 시즌엔 꼭 사야죠. 아니요, 그러니까 공식 서포터즈. 예, 공홈에서 받은 건 아니고요.